조국...윤석열 후보는 종합부동산세를 재산세에 통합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말했다. 연말 종부세 대상자의 표를 의식한 발언이다. 기자라면 질문해야 한다. 어떻게 통합할 것이냐고. 재산세는 토지, 건물 같은 물건에 부과되지만 종부세는 보유자에 부과되기 때문에 통합이 쉽지 않다. PS. 종부세 대상자는 국민 중 최상위 일 점 칠 퍼센트다. 조국. 재산세는 토지, 건물 같은 물건에 부과, 종부세는 보유자에게 부과되기 때문에 통합이 쉽지 않다.